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로 사십일 절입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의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은사대로 쓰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과 바나바가 철저하게 다른 은사로 하나님께 쓰임받았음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원래 바나바의 본명은 요셉이지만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의 바나바로 더 잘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의 이름에 걸맞게 바나바는 사람 중심의 목회를 했던 사도였습니다. 그에 반해 바울은 철저히 일 중심의 목회자였습니다. 마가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난 것을 이유로 바울은 마가를 선교 여행에 데려가는 것을 반대합니다. 하지만 바나바는 마가를 꼭 데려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결국 그들은 이 일로 심히 다투고 갈라서게 됩니다. 바울은 바나바 대신 실라와 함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가게 되고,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그의 고향 구브로를 향해 떠나게 됩니다. 어찌 보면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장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보면 두 사람 다 너무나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날 이후 여러 지역으로 선교 여행을 하며 더 크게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바나바 역시 구브로에서 하나님의 교회를 크게 성장시켰고, 특별히 마가를 큰 인물로 만드는 성공적인 사역을 완수하여 훗날 마가복음을 기록하는 역사의 인물로 키워냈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일에 열심으로 사역하는 사역의 은사를 받은 사람도 있는 반면에 바나바처럼 사람들을 잘 위로하고 격려하는 위로의 은사를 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어떤 사람이 더 소중하다고 할 수 없을 만큼 그들의 사역이 모두 필요하고 훌륭한 일꾼입니다. 나에게 위로의 은사가 없다고, 혹은 나에게 바울처럼 현명하게 일을 잘 처리하는 능력이 부족하다고 비교의식과 열등의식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었는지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전혀 다른 모습으로 크게 쓰임받았던 바울과 바나바처럼 내게 주신 재능과 달란트를 발견하고 오직 감사만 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나를 만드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시고 지금까지 써주시는 하나님의 시선으로만 나를 바라볼 수 있게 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나를 하나님의 목적대로 써주시는 하나님께 오직 감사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바나바와 같이 위로의 사람은 못되지만 바울과 같이 선교 사역으로 크게 쓰임받는 중요한 인물은 못되지만 지금의 내 모습으로 기뻐하시고 나를 써주시는 하나님께 오직 감사와 영광을 드리기 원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도 하지 말고 열등의식도 갖지 말고 오직 더 겸손하게 최선을 다해서 주님 오시는 날까지 주의 일에 전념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